차동증폭기에 대한 대신호 동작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에 흐르는 전류를 아이디원이라고 여기 흐르는 전류 아이디투라면 이 current source I로 묶여 있기 때문에 아이디원 플러스 아이디원 아이디투는 current I고 아이디원은 이분의 일 케이엔 다시 L over W 브이지에스원 마이너스 브이티의 제곱입니다. 아이디투는 이분의 일 케이엔 다시 L over W 브이지에스투 마이너스 브이티의 제곱. 아이디원, 아이디투에 각각 루트를 씌우면 루트 아이디원은 루트 이분의 일 케이엔 다시 L over W 브이지에스원 마이너스 브이티이고 루트 아이디투는 루트 이분의 일 케이엔 다시 L over W 브이지에스투 마이너스 브이티가 됩니다. 그래서 루트 아이디투에서 루트 아이디원을 빼면 루트 아이디투 빼기 루트 아이디원은 루트 이분의 일 케이엔 다시 L over W 브이지에스투 마이너스 브이지에스원이 됩니다. 그래서 브이지에스투 마이너스 브이지에스원은 브이지투 마이너스 브이지원과 같고 이것을 브이아이디로 놓으면 라고 두고 대입을 하면 여기에 루트 아이디원 디투 빼기 루트 아이디원은 루트 이분의 일 케이엔 다시 L over W 브이아이디이고 이것을 제곱을 하면 아이디투 플러스 아이디원 마이너스 이 루트 아이디투 아이디원은 이분의 일 케이엔 다시 L over W 브이아이디 제곱이 됩니다. 아이디원 플러스 아이디투를 I로, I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. 이게 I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. 그래서 I 마이너스 이 루트 아이디투 마이너스 아이디원은 이분의 일 케이엔 다시 L over W VID 제곱입니다. 그래서 I를 넘겨주면 아, 이, 이걸 넘기고 이쪽으로 넘기면 이 루트 아이디투 아이디원은 I 마이너스 이분의 일 K 다시 L over W VID 제곱이 되고, 여기서 제곱을 하면 사 아이디투 아이디원은 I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I 제곱 마이너스 I K 다시 L over W VID 제곱이고 플러스 사분의 일 K 다시 제곱 L over W 제곱 VID 네 제곱이고 아이디투 아이디원은 사분의 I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I K 다시 L over W VID 제곱 <coughs> 플러스 십육분의 일 십육분의 일 K 다시 제곱 L over W 제곱 VID 네 제곱이 되고 아이디투 루트 일 마이너스 아이디투 다시 적겠습니다. 여기서 아이디원하고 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이디투의 합은 current I라고 했습니다. 아이디투는 I 마이너스 아이디원이 되고 여기서 대입을 하면 여기에 I 마이너스 아이디원, 네, 아이디원은 사 아이 제곱 마이너스 사 아이 K 다시 L over W VID 제곱 플러스 십육분의 일 K 다시 제곱 L over W 제곱 VID 네 제곱이 되고 I, 아이디원, 아이디원 제곱은 사분의 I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I K 다시 L over W VID 제곱 플러스 십육분의 일 K 다시 제곱 L over W 제곱 VID 네 제곱이고 여기서 아이디원의 제곱 마이너스 I 아이디원 마이너스 사분의 I 제곱 플러스 사분의 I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I K 다시 L of W VID 제곱 플러스 십육분의 일 K 다시 L of W 제곱 VID 네 제곱이 됩니다. 는 영이 됩니다. 아이디원에 대한 이 차 방정식으로 근의 공식을 구해서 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디원은 이분의 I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I 제곱 마이너스 I 제곱 마이너스 I K 다시 K 다시 L of W VID 제곱 플러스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K 다시 제곱 L of W 제곱 브이아이디의 네 제곱입니다. i제곱 마이너스 i제곱이고, 그래서 이분의 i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i K 다시 L of W VID 제곱 마이너스 사분의 일 K 다시 제곱 L of W 제곱 VID 제곱이 됩니다. 여기서 이분의 I 그리고 이거 K 다시 L of W 브이아이디를 넘겨주면, 묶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 다시 L of W VID 브이아이디아이로 브이아이디는 제곱이므로 루트 밖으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K L of W I 그리고 이분의 브이아이디가 되고 여기에 루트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사분의 일 K L of W 브이아이디 네 제곱입니다. 그래서 브이아이디 네 제곱입니다. 이걸 정리를 하면 여기에 밑에 i를 나눠줘야 됩니다. 그래서 이분의 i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K 다시 L of W I 이분의 브이아이디이고 루트 일 마이너스 I 이 K 다시 L of W를 번분수로 해서 나눠줍니다. K 다시 L of W 그리고 사분의 일 브이아이디 네 제곱이니까 이분의 브이아이디 제곱으로 볼 수 있습니다. 이 제곱입니다. 제곱. 이 브이아이디를 루트 밖으로 뺐기 때문에 제곱이 맞습니다. 여기서 만약에 브이아이디가 제로면 다시 여기 차동증폭기를 그리겠습니다. 브이지원, 브이지투라고 뒀는데 이 브이지원하고 브이지투가 같다는 뜻입니다. 브이아이디가 제로면 브이지투가 브이아이디므로 이 제로면 브이지원과 브이지투가 같기 때문에 여기 흐르는 드레인 전류가 같습니다.
그래서 이 current I가 흐름으로 브이지원과 브이지투가 같으니까 drain 전류는 각각 같이 흐르고 절반씩 흐릅니다. 그래서 아이디원은 이분의 I, 그리고 아이디투는 이분의 I고 브이지에스원, 브이지에스원은 브이지에스투는 브이지에스가 되고 이분의 I 이분의 일 케이엔 다시 L over W V overdrive 전압을 잡습니다. 이거 이때 이분의 I로 흐르는 전류를 이런 식으로 V, V overdrive 전압으로 풀면 V overdrive 전압은 케이엔 다시 루트 I가 됩니다. 그래서 이 V overdrive 전압을 여기에 대입을 하면 아이디원은 이분의 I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V over V overdrive 전압 I 이분의 브이아이디 루트 일 마이너스 I 케이엔 다시 L over W 이분의 브이아이디 제곱입니다. 여기서 제가 플러스 마이너스 계속 끌고 왔는데 여기서 전류는 여기서 한 가지밖에 못 흐릅니다. 그러니까 아이디원에서 이분의 I 플러스 V overdrive 전압 분의 I 이분의 브이아이디 루트 일 마이너스 I분의 케이엔 다시 L over W 분의 이분의 브이아이디 제곱이면 여기서 조금 증, I에서 플러스 델타 I만큼 증가를 하면 얘는 I에서 마이너스 델타 I만큼 감소를 합니다. 그래서 따라서 아이디투는 아이디원이 이분의 I 마이너스 V overdrive 전압 분의 I 이분의 브이아이디 의 루트 일 마이너스 I 케이엔 다시 L over W 이분의 브이아이디 제곱입니다.
그래, 잘 안 보이는데 제대로 적으면 아이디원은 이분의 I 플러스 V overdrive 전압 I 이분의 VID 루트 일 마이너스 I K 다시 L of W 이분의 VID 제곱이고 아이디투는 이분의 I 마이너스 V overdrive 전압 I 이분의 VID 의 루트 일 마이너스 I 분의 KN 다시 L of W 이분의 VID 제곱이 됩니다. 이것이 이제 대신호 동작의 식이고, 이것을 근사하면 브이아이디가 근사하기 전에 여기서도 이 식을 여기에 대입을 하면 이것이 여기에 적겠습니다. 다시 아이디원은 이분의 I 플러스 V overdrive 전압 I 이분의 VID 루트 일 마이너스 V overdrive 전압의 제곱 이고 이분의 VID 제곱입니다. 이분의 브이아이디의 전체 제곱입니다. 아이디투는 이분의 I 마이너스 V overdrive 전압 I 이분의 VID 루트 일 마이너스 V overdrive 전압 제곱에 이분의 VID 제곱이 됩니다. 그래서 아이디원은 이분의 I 플러스 V overdrive 전압 I 이분의 VID 루트 일 마이너스 이 V overdrive 전압 이분의 브이아이디의 제곱이 되고 아이디투는 이분의 I 플러스 V overdrive 전압 I 이분의 VID 루트 일 마이너스 V overdrive 전압 의 이분의 브이아이디의 제곱입니다. 이 마이너스입니다. 여기서 좀 근사화를 하면 브이아이디가 이분의 이 V overdrive 전압보다 매우 작다면 이 term이 제로가 됩니다. 제로로 근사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아이디원은 이분의 I 플러스 V overdrive 전압 I의 이분의 브이아이디가 되고 아이디투는 이분의 I 마이너스 V overdrive 전압 I 이분의 브이아이디가 됩니다. 우선 대신호 동작에 대한 드레인 전류에 대한 공식을 유도했고, 다음 시간에 이게 어떤 의미를 갖는지, 어떤 특징을 갖는지 설명, 원리를 설명하겠습니다.